안녕하세요. 삼도티비의 박도현입니다. 오늘도 미니레고를 가져와 봤는데요. 미, 요즘 유튜브 올리는 게 약간 좀 늦게 올리죠? 오늘 그래서 많이 준비했습니다. 일단 부품은 이런 투명한 브릭 두 개, 이런 투명한 브릭 두 개와 이런 꺽쇠 브릭인가? 꺽쇠 브릭일 거예요. 이런 거 하나 가져와 주시고, 여기 둥근 브릭을 두 개를 가져와 주시면 돼요. 이 블럭은 아무, 아무거 상관은 없는데 아무튼 이 곱하기 일 블럭 가져와 주시고, 이제 이런 블럭, 이런 블럭과 이런 블럭이 필요해요. 이 블럭은 미리 이렇게 껴주시고 마-, 만들어 볼게요. 먼저 여기 위에 이 납작한 부분 위에 얇은 부분에 이거를 딱, 그 다음에 떡 이렇게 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팔을 먼저 이렇게 넣어주시면 이렇게 되고요. 이렇게 이렇게 이 발 두 개를 끼워주시면 약간의 형태가 돼요. 로봇의 형태. 이상하다 하실 수 있는데 이거 한 삼십 분은 고민해서 만든 거예요. 이런 불, 브릭을 딱 껴주면 완성. 이게 그, 그래도 이상해 보여도 변신도 돼요. 먼저 이거를 딱 해주시고 이렇게 살짝 이게 넘어가지 않을 정도만 이렇게 해주시면 전투기, 전투기 완성돼요. 자, 다음 거를 해, 해볼게요. 자, 이번에 두 번째, 두 번째 거는 이제 제트팩, 제트팩이 된, 있는데요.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그 로봇에 이제 합체하는 부품들입니다. 그 부품들을 모아서 새로운 로봇을 만든 거죠. 근데 제트팩은 딱 봐도 알, 아시, 아시겠지만 이런 꺽쇠 브릭, 이런 꺽쇠 브릭 하나와 이런 투명한 빨간색이면 더 좋아요. 이런 거를 이렇게 결-, 합체시켜 주시고, 이 브릭, 이런 브릭은 아무거나 다 상관이 없어요. 이렇게 껴주시고 반대쪽도 똑같이 껴주시면 돼요. 만드는 방법은 똑같아요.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몸은 아까도 설명해 드렸듯이 거의 비슷해요. 이렇게 결합시켜 주시고 여기도 이렇게 합체시켜 주시고, 이 아까, 아까와 똑같이 만들어 주신 발, 이 발을 여기에다가 딱 껴주시고 반대쪽도 똑같이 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되는데 이 두 개의 중요해요. 이렇게 딱 놨을 때, 보이게 놨을 때 오른쪽이 이렇게 휘어진, 휘어진 거, 그 다음에 왼쪽이 이렇게 검이에요. 이렇게 껴주셔야지 나중에 합체할 때도 편해요. 이렇게 끼워주시면 짜잔! 이걸 어떻게 하냐 하시는 분들도 있고, 레고를 좀 해보신 분들은 당연히 알겠죠. 이 뒷부분에 이렇게 합체시켜주시고 이렇게 합체시켜주시고, 그러면 짜잔! 이렇게 로봇이 완성돼요. 이게 뭐라고 하지? 이제 내구력은 별로 강하지 않는데 심-, 대신 실제로 봤을 때는, 실물로 봤을 때는 되게 예뻐요. 뒤에 투명 브릭이 많이 들어가서 예쁘고 그렇고, 바로바로 세 번째, 세 번째 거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 이번에는 세 번째 로봇. 세 번째 로봇은 제트팩, 아까는 제트팩이었는데 이번에는 날개입니다. 이거는 만들기가 쉽긴 한데 부품이 많이 들어가요. 먼저 맨 밑에 이런 브릭, 이런 브릭이 두 개가 있어야 돼요. 두 개가 있고, 두 개 위에 이런 브릭, 똑같은 브릭을 여기 세 개를 피라미드 방식으로 이렇게 쌓아주세요. 그 다음에 이런 네 개짜리를 끼워주시고 반대쪽도 똑같이 끼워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와 똑같 이렇게 하나 끼워주시면 이런 모양이 됐죠? 이 반대쪽도 똑같이 끼, 끼워주세요. 그럼 나중에 이렇게만 해도 되는데 나중에 합체할 때 이런 앞, 앞에 필요한 부분이 있어서 이걸 끼워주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V자로 하, 해주시면 날개는 완성이에요. 이, 이 머리는 달라요. 다른, 다른 거랑 다른 게 이런 일 곱, 이 곱하기 일, 이 곱하기 일 브릭에 이름 틀려도 <laughs> 이해해주세요. 이렇게 이런 브릭을, 이 투명한 브릭을 여기 끼워주세요. 색깔은 상관없어요. 제가 만드는 거에 색깔은 상관없습니다. 저 색깔 상관없이 그냥 막 만들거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런 블럭, 블럭을 이렇게 끼워주시면 아까와 똑같이 만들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두 개가 됐죠. 그 다음에는 이런 막대기, 이런 거 아니어도 돼요. 이런 게 아니어도 되는데 저는 이런 걸로 했어요. 여기에 들어가는 무기는 그냥 이거 이렇게만 해도 되고, 아니면 그냥 이런 것만 끼워도 되고, 무기는 상관없어요. 무기는 여러분들이 만들고 싶은 대로 만들면 돼요. 무기는 따로 설명은 하지 않을게요. 여기에 이런, 이 손가락 브릭을 끼워주면 저는 이렇게 했고요. 이제 발은 다 똑같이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끼워주시고 여기에
왜 또 그거야?
이렇게 했, 했어요. 아까 들린 소리는 <laughs> 제, 제 동생 도훈이가 왔어요. <laughs> 도훈아 인사 한번 해줘. <laughs> 싫대.
인사.
이거를 다 이렇게 끼워주세요. 동생들 다 왔어요.
음.
일단 조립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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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 제트팩을, 아니 제트팩이래, 날개를 이렇게 끼워주세요. 이러면 완성.
나 발바닥에 끼우는 거 어디 갔어?
이거를 합체하는 건 이 회, 이 회로 해주, 해줄게요. 자, 이제 이 회입니다. 일 회에서는 왜 이렇게 쳐봐? <laughs> 일 회에서는 이제 만드는 방법을 보여드렸고, 이 회에서는 이제 합체하는 장면을 보여드릴 겁니다. 합체는 얘랑 얘랑, 그 다음에 얘랑 얘랑 이렇게 합체를 할 수 있어요.
맞아.
먼저 얘랑 얘랑 먼저 합체를 해, 보여드릴게요. 얘랑 얘랑 하는 거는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마지막에 사진으로 올려드릴게요. 먼저 여기와 여기를 이렇게 껴주세요. 이 팔을 떼서 이렇게 끼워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 제트팩을 빼서 얘한테 이렇게 껴주세요. 그러면 이게 안 빠져요. 이 팔이. 뒤에 블록을 안 꼈는데도 이렇게 안 빠져요. 그 다음에 이, 이 브릭을 이렇게 <laughs> 이렇게 하면 이게 안 움직여요. 왼쪽 오른쪽 이게 하면 안 움직여요.
그냥 이거
그 다음에 이렇게 끼워주시면
이거를 왜
이렇게 돼요. 방해하지 마. <laughs> 옆에서 조이를 자꾸 방해를 하네.
나한테 부셔?
응? 그냥 이것도 보여드릴까요?
분리시켜. 그냥 보여.
음, 조이랑 보여드릴, 그래요.
내 통보야.
보여드릴게요.
아니, 내 통에 보여줘.
이거 합체 방법은 비슷해요. 이 제, 이 날개를 떼고
하나 더 먹.
여기다가 붙이고,
응. 또
이거를 이 팔을 떼고 여기다가 붙이고,
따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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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연. 따야.
여기 이것도 접어주세요. 똑같으니까 빨리빨리 할게요. 어디 갔나 했더니 조이가 뺏어갔어요.
이렇게 끼워주시면 이렇게 완성! 완성이 됩니다. 야! 만지지 마! 이렇게 완성이 되고요. 삼 단 합체 보여드리겠습니다.
돈이가 가져왔어.
딴따다단 딴따단 내놔라. 딴따단 내놔라 내놔라.
나한테 이거 붙여. 어머, 이거 V인데.
이거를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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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
안돼, 스포 금지. 아, 그거 말하면 안 돼, 그런 거. 그러면 망하는 거야.
응?
동생, 동생들 때문에 방송, 이거 동, 영상 찍을 수 없을 것 같아요. 잠깐, 잠깐 동영상을 멈추고, 아까 동생들 방해로 자, 영상을 잠깐 멈췄는데요.
자,
엄마가 지금 끌고 가고 있어요. 일단 이, 이 상태에서 이, 이렇게 벌려주세요. 일단 이렇게 벌려주세요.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꽂아주시면 이렇게 발이 돼요.
괜찮아.
야!
아, 이것도
하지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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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오늘 영상 너무 재밌는데요? <laughs> 너무 재밌다. <laughs> 아무튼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거를 이렇게 다 닿게 접어주시면 완성이 아니라 이걸 팔을 떼줘야 되겠죠. 그 다음에 똑, 똑같이 이거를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팔을 끼워주세요.
로이드.
변신이랑 똑같지? 그치? 그 다음에 이거 올려주세요. 약간 올려주시고 이 광선검, 그 다음에 이렇게 막을 수 있는 거 이렇게 해주세요.
엄청
이러면 끝이 아니라 여기에 스펙 달아주시고 날개도 달아주세요.
오늘 영상 너무 재밌다. 이것도
이러면 변신은 끝!
근데 이, 근데 이거는
아니, 합체 끝! 합체가 끝이고
근데 이거는 소개 안 해?
할 거야, 이 녀석. 이거를 이렇게 끝내면 아쉬우니까 제가 방패 만드는 법 알려드릴게요.
근데 이건 뭐?
이런, 이런 브릭에 뒤에다가 이렇게 네모난 브릭 하나 깔아주시고, 근데 여기 중요한 거, 이런 한 칸짜리에다가 제가 많이 쓰는 이, 잠깐만요. 이런 브릭, 이런 브릭, 이거 세 개만 있으면 방패를 잡을 수 있어요. 끼워주시고, 끼워주세요. 그러면 완성. 여기다가 먼저 손에다가 이걸 끼워주시면 더 편해요. 먼저 끼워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여기에다가 딱 끼워주세요. 이거를 이렇게 반대로 이렇게 해, 해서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하면 방패 완성 만들어지죠. 부-, 이렇게 레고 붙여놨어요. 자, 이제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둘 안녕 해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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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